후보자 이진숙 사퇴 촉구 관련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조국혁신당 원내 수석 부대표를 맡고 있는 정춘생이고요. 그 방통위원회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신 이해민 의원님과 같이 하시는데, 우리 이해민 의원님은 조국혁신당의 여성위원장이시기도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부적격 사유 넘치는 이진숙 후보자는 사퇴하라. 왜곡된 역사관과 친일, 극우적 행태를 보인 이진숙 후보자의 사-, 즉각 사퇴를 촉구합니다. 전 국민을 경악하게 만든 이진숙 후보자의 법인카드 유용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친일, 극우적 역사관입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인사청문회에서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을 묻는 질문에 논쟁적인 사안은 답변하지 않겠다, 개별적인 사안이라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세월호 가족 폄훼와 이태원 참사 기획설로도 모자라 위안부 강제동원까지 부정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뭐가 논쟁적이라는 겁니까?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개별적인 사안입니까? 이진숙 후보자는 친일파입니까? 아니면 일본 정부의 하수인입니까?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은 반인륜적, 반인권적 범죄라는 것이 국내뿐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울고등법원은 반인륜적 범죄에 대한 일본 정부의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시월 유엔 제오십사 차 인권이사회 역시 이천십오 년에 위안부 문제에 대한 한일 합의 개정을 권고하며 국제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평가했습니다. 피해자들의 명예와 역사의 진실을 지켜야 하는 장관급 고위공직자 후보자가 국내 판결과 국제기구의 판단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편향적이고 극단적인 인식을 지닌 인물이 방통위원장이 된다면 방송의 자유와 독립성은 크나큰 위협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방송의 독립성을 보장해야 하는 방통위원장을 맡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진숙 후보자의 지명은 그간 윤석열 정권이 보여준 친일 정권의 모습과 결을 같이 합니다. 최근 조국혁신당이 가장 먼저 문제를 지적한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를 비롯해 라인 사태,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에 이르기까지 굴욕 왜곡의 끝을 달리고, 달려왔습니다.
네, 이어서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지금 지난 이십 대 국회부터 노력해 만들어낸 방송 삼 법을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는 바람에 국회는 방송 사 법을 준비했고 각각의 법안에 대해 여야는 필리버스터를 무려 나흘째 진행 중입니다. 케이비에스를 땡윤뉴스로 만들고 와이티엔을 민영화하고 이비에스를 길들인 대통령은 이제 엠비씨 장악을 실현할 행동대장으로서 이동관, 김홍일에 이어 극단적 친일 역사관을 가진 이진숙이라는 카드를 들고 왔고, 이에 국회는 사상 초유의 방통위원장 삼 일 인사청문회를 실시했습니다. 공영방송 장악이라는 태풍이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사청문회도 사상 초유, 연달아 두 명의 방통위원장이 사표 쓰고 달아나는 것도 사상 초유, 네 번의 연이은 필리버스터도 사상 초유, 윤석열 정권이 공영방송을 장악하겠다라는 의지는 매 단계가 사상 초유이며 법을 역행하며 무엇보다 국민의 눈높이에 맞지 않는 무리수를 끌어내 태풍의 크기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를 지키자라는 여론이 형성되었고 전 국민은 인사청문회를 통해 정권의 인사참사를 지켜보았습니다. 태풍의 피해에 대한 온 국민의 이목은 집중되었고 그 피해를 이제 냉철하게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태풍의 눈에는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있습니다. 국회의 방송법에 납득할 만한 이유 없이 거부권을 행사한 대통령, 방통위원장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을 연달아 앉힌 사람도 대통령이기 때문입니다. 태풍이 가고자 하는 방향성은 매우 뚜렷합니다. 온 국민이 티비를 틀면 혹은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의 방송 기조를 정권 찬양에 맞추게 해서 전 국민이 땡윤 뉴스를 보게 만들고 전두환 독재 정권처럼 대한민국 국민을 길들이겠다는 야망입니다. 어퍼컷하는 멋진 우리 대통령님, 센터에선 아름다운 우리 여사님 찬양 뉴스로 도배하겠다는 야망입니다. 이십일 점 오이 퍼센트에 이르는 자영업자 폐업률, 일본의 사도광산 세계유산 등재에 비겁하게도 몰래 사인하는 정권, 독도를 우리나라 영토라 칭하지 못하는 국방부를 둔 정권이라는 우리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최소한의 보도를 없애려는, 아니 오히려 칭송 여론을 만들겠다라는 그런 야망입니다.
대통령은 꿈 깨시기 바랍니다. 지금 공영방송 장악이라는 태풍은 전국을 강타하며 피해를 남기고 있으나 결국 소멸됩니다. 태풍의 눈도 소멸됩니다. 피해 복구는 결자해지 대통령이 책임지고 해야 합니다. 이진숙 후보자는 이미 인사청문회를 통해 그 자격 없으니 낱낱이 드러났으니 이를 임명할 경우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 가혹한 비판은 더 올라갈 것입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무시한다라는 여론이 더 형성될 것입니다. 안 그래도 여기저기 터지고 있는 정권의 무능함에 그야말로 어퍼컷을 날리는 일이 될 것임을 명심하길 바라고, 다시 한번 조국혁신당은 가당치도 않은 후보자를 내세운 정권을 강력하게 규탄하며 지금이라도 이진숙 후보자에 대한 임명을 철회하기 촉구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국민의 힘에도 요청드립니다. 삼권 불, 삼권 분립을 무력화하고 있는 대통령의 거부권 뒤에 숨는 것은 국회의 임무를 스스로 포기하는 일입니다. 반대 토론하는 필리버스터 그만 신청하시고 방송장악을 방지하기 위한 국회의 할 일을 하도록 합시다. 민생법안도 처리하도록 합시다. 지금 필리버스터는 다름 아닌 국민의힘 요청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이제 국회가 할 일을 합시다. 감사합니다.